안녕하세요. 디스어셈블리잇입니다. 이번에는 아디다스의 오즈위고를 분해해보았습니다. 오즈위고 같은 경우에는 2019년 발매가 돼서 꽤 오랜 기간 동안 사랑받고 있는 모델 중에 하나인데요. 분해를 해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진행을 해봤었고, 실제 분해를 한 도중에 조금 특이점들이 몇 가지가 있어가지고 이번 리뷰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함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즈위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잘 보시면은 가죽과 스웨이드, 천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이 옆에 부분까지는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. 이 뒤에 부분에는 천에다가 염색을 해가지고 표현이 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분해하는 과정을 보시면은 그런 부분들을 좀 체크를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오즈위고에서 조금 특이한 사항은 이 발목을 감싸고 있는 우레탄과 같은 이런 고무가 있는데, 처음에 이거를 어떻게 고정을 시켰을까 이런 생각을 조금 했어요. 일반적으로 이런 부위가 있게 되면은 지금까지 진행했던 그 신발 분해 과정에서는 이런 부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이제 본드로 붙여져 있었는데, 실제로 박음질을 이용을 해가지고 처리를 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독특했고, 마지막으로는 이 아코 부분과 이 뒷부분에서 형태를 유지하기 위해 가지고 플라스틱 같은 재질의 고정을 해주는 그런 형태들이 많이 있었어요. 실제로 이 부분에 플라스틱을 넣어서 형태를 고정하진 않아 가지고 착용감이 조금 좋다고 얘기를 하는 게 아마 그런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액자에다가 표현을 한 거를 소개를 해드리면, 자, 이렇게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그 분해하는 과정은 크게 어렵다고 생각하진 않았어요. 그럼 다음 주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